오늘은 에스브이에프를 추출하기 위해서 지방 흡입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은 삼겹살의 지방층을 보시면 그게 바늘로 찔러서 튜브로 뭘 뽑아낸다고 뽑아낼 게 아니죠. 기름이 많이 있지만 기름이 있는 사이사이에 또 다른 조직이 끼어 있고 혈관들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쭉 빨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음압으로 긁어내듯이 잘라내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돼요. 순수한 지방 일 씨씨가 약 삼십만 개에서 육십만 개 정도의 세포가 나와요. 다양한 세포가. 보통 무릎에 놓기 위한 지방 흡입이다 그러면 약 오십 씨씨 정도 뽑아서 분리해서 넣는다면 베스트죠. 그래서 이 에스브이에프라는 거는 조직에 들은 여러 가지 세포가 모여가지고 된 하나의 군집이라고 보면 돼요. 에스브이에프는 stromal vascular fraction, 기질을 이루는 기질 성분과 혈관 성분의 하나의 분획이다. 그래서 기질 혈관 분획이라고 합니다. 에스브이에프를 의미할 때는 어느 하나의 줄기세포, 어느 하나의 어떤 특성을 가진 세포가 아니고 실제 분석을 해보면 다양한 종류의 세포가 존재하고 있어요. 무릎에 넣는 에스브이에프, 이거는 복합체 조직이다.